어우, 이거 약간 옛날에 미스코리아 그런 머리 같은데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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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기호 일 번, 띠미, 미스 코리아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, 띠미. 아, 아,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, 띠띠미들 띠미입니다. 여러분들, 그날이 왔습니다. 셀프 염색! 제가 저번에 정수리 염색을 했었잖아요. 뿌염, 뿌염을 했었죠. 뭐 염색이 아니고 그냥 버무렸죠, 염색을. <laughs> 어떡해요. 어떡해요. 제가 거기서 염색할 만한 색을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거기서 많은 분들이 핑크 염색, 뭐 애쉬 뭐 이런 거 해주세요라는 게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마마무 솔라 있잖아요. 제가 평소에 마마무 팬인데 마마무 솔라 머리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미용재료 거, 그 가게에서 염색약을 사왔습니다. 짜자잔! 웰라 콜레스톤 퍼펙트 퓨어 체리 레드. 이것도 똑같이 콜레스톤 퍼펙트 웰라 거. 바이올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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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올렛. 이거는 웰라 콜레스톤 퍼펙트 제이 핑크 베일 거. 그리고 산화제 네 통을 사왔습니다. 근데 제 친구, 그 미용하는 친구가 알려줬는데 이거 두 통만 써도 된대요. 두 통은 다음 염색 때 쓰려고요. <laughs> 염색약을 담을 오늘 대야. 그리고 제가 잠옷으로 입는 엄청 늘어난 오빠 옷인 것 같지만 내가 몰래 내 잠옷으로 엄청 늘어났던 옷입니다. 제 친구가 알려줬는데요. 혹시 셀프 염색하시는 분들 메모하세요. 분명 염색할 때 잘 안 빗어질 거래요. 그래서 에센스를 듬뿍 바른 다음에 빗질한 다음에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빗질이 더 잘 될 거라고, 염색할 때. 에센스를 둘이 붓도록 하죠. 우후! 둘이 붓고 막 발라 막 발라 막 발라 막 발라 막 막 막 막 발라. 이쁘게 염색해서 마마무 솔라가 될 거야. 와, 엄청 떡졌다. 이건 보통 내가 편집할 때의 모습인데? 자, 이 상태로 빗질을 해주래요. 핑크 베일을 다 붓습니다. 다 부어. 오! 오! 코 찔러. 오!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거를 이제 shake it. <laughs> 염색을 대야 했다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<laughs> 미용 쪽은 정말 아무것도 몰라서 그런데 염색약이 이렇게 노려도 되는 거예요? 저 핑크색 염색인데? 잘 모르겠지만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하죠. 자, 침착해. 자, 몰라. 난 몰라. 이미 했어. 아! 발바닥이 떨어졌어. 와, 빛이 진짜 안 되는구나. 왜 이렇게 눈이 아프지? 어, 눈 너무 아픈데? 정수리에도 발라줍니다. 앞머리에도 발라줍니다.
그래, 난 취했는지도 몰라. 아, 빨간색을 더 넣을 걸 그랬나? 정답 알려줘. 에호! 나 이거 망하면 그냥 흑발로 덮는다. <laughs> 잘 되어 있는 거 맞아 이거? 지금 밖에 비가 엄청 옵니다. 지금 제 마음에도 비가 옵니다. 아! 목에 한번 좀 묻어줘야 미용해봤다 소리 듣지. <laughs> 안 그렇습니다. <coughs> 어우, 대박. 완전 요거 냄새가 대박이네. 지금 비 와서 문도 못 열고. 참고로 친, 미용하는 그 친구가, 제 친구가 제 정수리 염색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. 정말 부끄럽게. <laughs> 어떡해. 아, 정수리 탈색을 일부러 안 했어요, 여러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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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오! 오, 대박! 오, 대박! 대박! 이 뒷부분은 비닐장갑 이렇게 한 움큼 잡아가지고 어쩔 수 있나? 혼자 하는 건데. 빗질을. 어, 너무 안 돼. 미용실에서 하는 거는 비용이 너무 비싸지만 힘들지 않아. 그리고 꼼꼼히 잘 되잖아요. 아, 하지만 전, 저 같은 긴 머리는 진짜 특히 비용이 더 많이 든단 말이에요. 아시죠, 여러분? 그래서 셀프 염색을 이렇게 처음 합니다. 진짜 처음이네. 저 정말 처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대박. 나 망했네. 난 망했어. 뭔 자신감으로 혼자 했을까? 음, 마마무 솔라가 되고 싶은데. 나로 말할 것 같으면. 뒤에 됐나? 뒤에 안 된 것 같은데. 으, 두피 따가워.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돼요. 뒤에 됐나요, 여러분? 보고 싶다. 뭐 안 되면 또 그게 또 셀프 염색의 또 묘미지 뭐. 아, 여러분 다 했습니다. 삼십 분 후에 뵙죠. 자, 여러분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옷을 염색한 건가? 아! 염색을, 아니 뭐냐, 머리를 감겠습니다. 아! 빠잉.
I'm a beautiful girl, 난 뷰티풀 걸. 미모는 나의 무기. I'm a beautiful girl.
짜잔! 어떠, 어, 어, 어때요? 근데 염색이 되게 잘 나왔어요. 색은 솔직히 제 마음에 그렇게 들진 않거든요. 근데 이게 붉은 계열이어가지고 제 친구 말로는 머리 두 번 감으면 물이 확 빠질 거래요. 근데 머리가 정말 잘 나왔어요. 여기 위에는 제가 정수리 탈색을 안 해서 갈색으로 된 건데 괜찮아요. 뒷부분. 뒤는 사실 잘 안 봤는데 잘 나왔을 거라고 믿습니다. 제가 오늘 이날을 위해서 핑크색 렌즈까지 샀는데 카메라에서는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. 핑크색 렌즈까지 사왔건만 이날을 위해서. 마마무 솔라 같나요? 나로 말할 것 같으면. 근데 고민이 있습니다. 이 눈썹을 어떻게 하죠? 눈썹 제가 갈색, 좀 진한 갈색을 발라봤는데 그래도 안 어울리네. 핑크색 머리에는 무슨 브로우를 써야 됩니까, 여러분? 핑크 브로우가 있습니까? 아신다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. 사러 가게요. 한번 렌즈를 바꿔볼까요? 여러분, 제 머리색에 어울릴 만한 렌즈가 없을, 없는 것일까요? 이게 머리색을 바꾸면 또 화장법을 또 바꿔야 된단 말이야. 응? 근데 여러분, 오늘 진짜 확실히 머리색이 따라서 뭔가 분위기가 좀 다르죠? 약간 그전에 약간 개구쟁이 같다면 지금은 막 좀 공부 좀 잘할 것 같고. 아니야. 이상 셀프 염색 한 띠미였고요. 아주 핑크핑크는 아니지만 아직 제가 촬영을 끝내고 머리를 팍팍팍 감으면 핑크핑크해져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아멘. 결국 나는 마마무 솔라가 되지 못했다. 안녕!